심심한데 뽀뽀라고 아까 막 이러는 야, 우리 기억도 많이 했잖아. 아, 그래? 근데 그거는 네 입장에서는 나는 솔직히 그 내가 있는 돈으로 내가 아, 맥주잔 한 잔, 소주잔 4개. 아, 2개. 그리고 근데 봐봐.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정말 악을 쓰면서 이렇게 하는 게 눈물이 아니라 그냥 신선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돌려주는 게 맞는 거야. 언니랑 편한 딱 이렇게 돌려주잖아.
한수만 봐 그러면.
나는 재민이한테도 우리 아들한테도 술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버릇이
근데 어떨 때 보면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붙들다가 마라도나 이렇게
그러니까 유전자가 좋은 거야. 건강.
담배는 안 돼서 그게 효과가
아, 맞아. 그 담배가 커.
담배가 우선 고혈압에.
못 쓰겠다, 영상. 영상 못 쓰겠다.
아니, 자기 태권도를 했대. 근데 선물이 정말.
나도 지금 그거 될까 생각해. 태권도를 내
태권도 말고 주짓수.
아니, 어차피 똑같은 운동이면 아, 내가 나도 나 합기도 6단이야.
아니, 그냥 운동을 좋아하는데.
6단 땄어. 근데 너무 힘들어.
너무
합기도는 되게 여러 가지
낙법도 하고 되고 막 이런데.
느끼하다.
합쳐진 거고,
주짓수는 그러면은 주짓수가 아.
모든 조건이 다 되는 거죠. 운동량이
막 제일 뽀뽀 막 이랬거든. 그랬더니
이거 맛있다.
복싱을 뭐
탁구랑
난 배드민턴 좋아해.
배드민턴은 허리 안 나가. 팔이랑 이런 거 안 좋은 탁구랑 수영이 원래 제일 좋아.
배드민턴은 그냥 아, 그거 안 돼. 수영도 해봤어? 제일 좋은데 관절에도 좋고. 나는 내가 피부가 약해서 아, 맞아. 수영이야.
아, 덕담을 하는데?
아니, 우리 사고로 돌아가실 돌아가실 때?
<laughs>
야, 사고로 아니, 빨리 기절할 거야?
아, 아, 죽겠다.
그건 아니지. 아니, 아들
아.
가만 보면 내가 어느 한 이 머리에 저 생각하지 말고.
나는 이거 말고 쫄면한 만두 있지?
좀이나 먹어.
응. 팝콘 만두인가? 아니, 네. 팝콘 만두인가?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팥만두.
그 물만두 튀김 같은 거?
응.
저 남아 있는 거지.
응.
응.
어떻게 오빠 책에서 그냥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10% 떼면 돼.
어떻게 할 거야?
하는 거는.
대충 해도 얘기해.
응?
맥주 먹고 싶어.
근데 3.3%만 떼면 돼.
빨리 시켜도 되는데.
내가 요거까지 의료보험이랑 다 해보는데.
빨리 지금 대답하라고.
3분 안
맥주로 안 끝나.
아, 그 개인 사업자를 내도 되고 안 내도 되고 나는 그냥 3.3%만 해주세요 하면 어차피 부산도 법인이기 때문에 지출 증빙을 해야 되기 때문에 3.3% 떼고
이것만 해. 애들 혜택을 어떻게 어떤지 B, B,
이미 우리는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위치까지 올라가고
주면 끝나는 거야.
근데 나는 근데 지금
안 돼. 받을 게 없어.
나다.
째려봤어.
아니야. 우리 살라고 나한테 이런 거야? 나한테 이런 거야? 아, 예. 그러면은 저희 소술기 잡혔는데.
난 이런 더 징그러운 게 더 좋더라.
그래놓고 곱창 안 먹어? 그래놓고 곱창 안 먹어. 네, 거의 며칠 찍은 거를 두 번 찍은 거를
우와, 이틀. 일단 맛보기로 해보고.
유튜버 친구야. 아 진짜 나중에 카메라 진짜 유명해졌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그런 거잖아. 우리 잊지 말라고.
맛있게 먹어. 언니가 사는 거야. 맛있게 먹어.
아, 그런 거야? 알겠어.
하나 먹고 싶은 거 있어?
오버하지 마, 이년아.
야, 너 술 잘 마신다.
나?
응.
나 맥주는 좋아.
너 근데 왜 이렇게 이상 어색하게 말해?
그니까. <laughs> 뚝딱뚝딱 이러네.
그래? 우리를 까먹었어.
야, 이거 싱겁지? 내가 안 싱겁게 해줄까?
싱겁지?
어.
안
간장이 주인공이었어. <laughs> 확인을 못해.
술 마시네. 네. 있는데 이거를 하는데 두 번 올리는 건 있는데
야, 먹어봐. 아까보다 훨씬
간장 맛이 나네.
개꿀맛.
우리 오늘 영화 봤거든.
뭐?
신기한 동물들과 동물동물.
아, 아, 맨날 술만 처먹네.
야, 쉴 때 일해야지. 너 또 일하면은
맞아. 나 다음 주부터 일해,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야,
언제 있냐?
아니. 야,
나.
방송 나오면 늦을 거야.
너 4살 어린 못 만나. 못 만나.
지금
근데 내가 30살 만나? 그러면 10살 많아. 10살 많은 사람?
근데 돈도 많아.
아, 지금 못 잘해.
넌 30살 연상. 아니, 돈이 자산 2조야.
그러니까 널 되게 사랑해.
자산 2조야.
2조 3천이야.
바로 얼굴 봐.
여자친구 없고, 여자친구 없고 너랑
어? 아니야.
이게 문제지.
얘가 문제야.
아니,
얘가 문제야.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
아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그거지. 야.
일단 집을 사고 생각해보는 거야.
너 어떡할 거냐? 너는 나 뭐 결혼하면 결혼할 거야? 20살 연상. 2조에.
날 사랑해?
어? 재혼이고 애도 있어. 내 자산이 1조잖아. 내 자산이 1조잖아. 야, 2억도 아니야. 2조야.
뭐야?
이거는
그냥 인사 한번 해봐.
야, 나 정말 깜짝 놀랐다, 이거. 약간 지금 무한주절 약간 마냥.
이게 그거였어. 밖에서 문을 잠글 때 이 정도인데 문고리 그냥 해야 돼. 근데 안에서 못 잠궈. 그래서 노크를 하라고 한 거야. 노크를 하라고 했지만 누가 노크하고 씨발 화장실에 들어가서
이거 우리한테 맛있어. 이거 우리한테 맛있어.
아,
하고 있는데
아,
아니, 중간에 끊을 수가 없잖아.
개구리 많아.
안 그려졌어. 그때는 술 취해도 어느 정도 기억이 있어. 그래서 들었던 게 이나은 누나가 그렇게 좋아하고 술 취해서 빠지고
뭐라 해도 왜 좋아해서 나는 애초에 몰랐는데?
어?
그래서 이나은 누나가 아유 그냥
소주 있었어?
내가 넣었어.
내 남자친구한테만 집중하면 돼 하면서 내 남자친구 진짜 무서운 사람이니까 집중하면
진짜로? 나 몰랐는데?
옆에 이제 영진이 형, 이영진이 이렇게 옆에서 딱 그리고 있고 옆에는 내가 어깨 동무하는 김영진이.
자기가 기억하고 왜곡을 하게 되는 거야. 이게 우역사 광개토 대왕이 만주벌판을 혼자 쓸어버렸다는 이런 거지 같은 얘기들이 팽배해지게 됐대.
근데 진짜 시간 빨리 가죠. 서울에서도 원래 100일이라고 막 뭐였지? 그때? 그리고 되게 MT 뒷골 때 뭐였더라? 그러다가 김영준한테 존나 꼬셔 먹었어. 원래 채영이 처음 본 것도 거의 1년 넘어서 봤어. 아니 우리 채영이 내가 처음 봤을 때 거의 1년 넘었을 때 봤어.
그게 느껴지니까 내가 최선을 다했어. 정말.
다영이?
뭐야? 동기MT. 아, 정말 뭐야 하고 딱 만져봤는데 준영이가 막 이렇게 몸에 잡아놓고 어제 필요한
까지 하면 돼.
완전 완전 안 입자. 완전 안 입자.
짠. 내가 말한 게 이거야.
맛있지? 오, 괜찮지?
좀이 안 덮쳐. 맛있네. 아니, 잘 그런데 들어가네? 맛있어. 오늘은 간술 맞지? 몰라.
일요일에 정신도 연락도 했어.
나 일요일에? 나 일요일에?
했지? 나왔어 너?
나 일요일에? 나 일요일에 뭐 했는데?
너가 쉰다 했는데 내가 너 부른다 했잖아.
아, 그치. 그날 술 오지게 먹고.
그래가지고.
너 거기 이상해 가려줄까? 잠깐만. 너 이거 가려줄게. 아, 이거 티슈다. 기다려봐. 띄워줄게, 세상에. 잘한 것 같은데? 귀엽지?
어.
귀여워? 올린다, 이거? 귀엽지? 이거 띄운 거야. 인스타 됐어.
귀엽네.
찌개 해줄까? 그래? 아, 뭐 어느 걸로? 된장?
김치찌개 먹는다며.
너 골라.
김치 먹는다며. 시작.
뭐 먹고 싶냐고.
난 다 좋아. 난 찌개는 다 좋아.
그래? 나 이거 먹고 화장실 아, 맥주 먹으면 더 올라온다 이거 보여? 맥주 먹고 올라오는 건데 내 긁어서 소주 먹는 거야.
아니, 맥주 먹으면 안 되네.
안 맞아. 근데 맛있어요. 나 근데 약간 철든 거 같아. 올해. 그 정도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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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왜 그렇게 하겠어?
나 느껴져.
왜?
뭐야?
<laughs> 아니야, 왜?
뭐야?
그냥 궁금하니까.
철이 들었어. 뭐냐면 내가 생각이 좀 많아졌어. 생각이 원래 없었거든, 원래.
아, 아이.
응. 아니, 아예 말고.
<laughs>
생긴 거 같아.
그래?
생각이.
착각일 수도 있잖아.
어?
착각일 수도 있잖아. 너 혼자만 해.
할 수 있어. 클럽 어디야? 너 MBTI 뭐라고?
나? ISTP. 나 근데 F 같아.
너?
응. 나 F야. 나 슬픈 사람 많아. 아니, 슬픈 감정이.
너 F야?
아니, T인데 F 같아.
그래? 응, 그 많이 해봤어? F 할 때마다 뭐 한 번 해봤어?
그러니까 그런 비슷한 걸 여러 번 해봤지. 근데 나도 내가 N 같고, 나 이거 I, N, F, P.
너 생각에는? 어. INFP?
근데 나온 거는 ISTP야.
신기하다.
아, 나 ISTP라고? 어? ISTP라고 너가 지금? 응, 그렇대. 아니, 근데 그것도 엄청 오래됐더라.
해봐.
다시?
근데 바뀐 것 같아, 성격이. 그 사고 이후로.
나? 뭐라고? 아, 어떻게?
약간 깨발랄한 건 없어진 것 같아.
맞아.
옛날에 약간 성격 보니까 약간 깨발랄하고 깨발랄 막 이런 거.
깨발랄이 뭐야?
그때 이후로 약간 없어진 것 같아. 차분해졌어, 뭔가 사람이. 성격도 있어 보이고.
그치? 좀 차분해졌어. 근데 확실히 내가 느껴.
근데 진짜 살아서 그런가 봐. 근데 맞지?
그럴 수도? 어, 난 잘 모르겠어. 뭐해?
말해.
찌개는 국물이 이게 혼자
야,
근데 고소하는 거.
여기야?
여기라고? 이시려.
늙었네.
좋다.
늙었다.
이미 늙은 지 오래야.
어딨어, 니 코가? 안 하고 있어.
정말 싫어. 정말 나 이거 쓸 거야.
정말 싫어. 와, 정말 싫어.
아, 근데 미안한데 술 이렇게 따는 거 맞아?
사이다 짜네.
그런 게 있어, 맞아. 너가 마셔.
아! 뭐 하는 거야?
너가 마신 거야. 너가 많이 마셨잖아.
이건 아니지. 이거 먹어야지.
아까 먹었, 네 아까움에 식사 안 했어.
뭐? 한 잔 뺀 거? 봐준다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너가 그냥 착하니까 친구가 많은 건데?
아, 너무 생각해.
진짜 이게.
시작할게. 잠깐만.